보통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정하라네.
둘이 하고 더 넓은 거 지어줘야지.
넓 똑같은 거 사이즈 똑같은 거 같은데?
얘가 좀 더 넓지 않아?
아니야, 똑같을 것 같아.
붙박이장.
어휴, 살았네.
지우야, 넌 어디 살고 싶어?
근데 요즘에 그 내가 아람아 그 저기 가끔씩 인테리어 하는 거 보내주잖아.
신호등을 잘 보고 건너야 해.
계단 올라가서 밑에는 책상하고 위에
얼른 타자. 잘
그러니까 나도 그런 거 괜찮아.
침대하고
가세요.
그러니까 캡처해놨어, 나도 그래서.
그런 거를 해주면 그래 그런 거 좀 해줘. 돈이 들어도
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할 거 아니야.
인테리어를.
인테리어를
위에는 침대고 안에는 이제 책상.
그러면서 2층 올라가는 계단도 수납 공간이고 요즘에 그런 거를
네네네. 근데 이제 일단 25평은 수납 공간 최대한 잘 살려야 되는데.
시간이 좀 늦겠다.
잘 살려야 되기 때문에
릴리는 좀 기다려야겠나.
신발장 있는데도 그거 막 다 인테리어 해가지고 막 하더라, 효율적으로.
빵.
효율적으로 요즘에는 많이들 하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Oops.
그리고 니네 안방에도 붙박이 있잖아.
훗.
네네네. 기본적으로 들어가요.
그치? 응.
붙박이 들어가면 더
요즘에는
버튼을 누르면서
되는 건 아니야?
아니야, 붙박이가 수납이 잘 돼.
빠바방.
붙박이를 써야 돼.
우와, 버스가 왔는데.
농을 넣으면 농을 하게 되면 농은 공간 차지만 하지 많이 안 들어가는데 요즘 또 붙박이는 이 안에 짜는 거를 이 안에 틀을 짜는데 공간이 작게 되니까 문만 만든대.
문 열어. 고맙습니다.
어,
그래서 이 공간이 넓어진대, 붙박이가. 그리고 저렴하대.
잘 봐라잉.
기본 옵션에 들어가요.
그래 들어가지.
슈.
애들 붙박이는 해야 되잖아.
애들은 따로 해도
아, 휘두르면 안 돼.
그러니까 애들 붙박이를 하지 말고 그런 식으로 하라니까. 붙박이가 은근히 비싸. 근데 저기 보면은 이렇게 책상 쪽으로 이렇게 안에는 옷 걸고 바깥에는 책상 하는 데도 있고 또
네네. 우와.
나 그거 캡처해놨어, 그거.
이렇게 그래 그런 거 응용해서 해.
공간을 되게 잘.
하하.
그리고 이제 그 창문 쪽으로 책상을 창문 쪽으로 딱 해주고 이제 그걸 이렇게 계단 올라가서 2층은 침대하고 밑에는 다 그 저기로 해.
이제 버스가 왔어.
수납 공간으로 다 그렇게 해.
어?
사이사이도 다 수납 공간이야.
그러니까. 응, 응, 응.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해. 그런 걸로 애들 둘 다 해주면 얘네들 수납 공간은 그래 다 들어갈 수 있어.
근데 이사 갈 때
자, 이거 받으렴.
더 잘 팔리지.
빵!
애 어린 집이 있으면 좋으려나?
아니 뭐 허락이 되니까.
자, 이제 내릴 시간이 되었다.
세팅이지 그거는 인테리어니까. 응.
이제 사탕 줄 시간이 되었어.
그거는 그냥 가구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
민주 일방이로 가는 거야.
맛있게 드시고 잘 드세요.